DJ 원쓰리 캠핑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디제이 때도 재밌게 캠핑을 했었는데 이번 캠핑은 얼마나 재밌었을지 함께 보러 가시죠.
아, 새로 만들었나요? 아, 땀. 야, 진짜 멋쟁이. 야, 이야. 연기만 나요, 연기만.
연기를 살리면 날 거예요.
복음시아님, 네. 과연 성공할 것이냐?
되잖아 이렇게.
야, 아, 도포.
연기 난다, 연기 난다고.
연기 난다고, 연기 난다고. 와, 오른쪽에 팔뚝에서 불 난다고. <laughs>
기도 한번 하고 다시 하자. 기도 한번 하고 다시 합시다 우리.
아니 제발 좀 대라고. 내가 보호드리.
연기 안 나는 걸 확인했는데. 아, 연기는 났는데.
학교 입학식 전날 기숙사에 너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와 엄마는 너의 방에서 한참을 울었었지. 아들의 냄새가 밖으로 새어나갈까봐 창문도 안 열고 내가 쓰고 간 노트, 책, 어질러진 옷들, 내가 그리워 일부러 너의 모든 것을 정리하지 않았었던 것이 기억나는구나.
그때 엄마가 했던 말 기억나니? 땡땡아, 엄마는 목숨 걸고 여기까지 왔어. 이 시간이 헛되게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변화된다면 엄마는 얼마든지 더 할 수 있단다 라고 말했던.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 조금씩 스며들듯 변화되는 너의 모습이 엄마는 그저 감사할 뿐이다.
밀어붙였던 엄마를 용서해 줄 수 있겠니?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어서 실수투성이로 너를 양육했던 것이 너에겐 상처가 됐을 거야. 미안하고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한창 성장기인데 부모 품 떠나 생활하는 너에게 먹을 것, 입을 것 챙겨주지 못하고 너 스스로 해야 하는 모든 일들이 그저 미안하구나.
엄마 아빠 걱정할까봐 항상 잘 지내고 있다고 해줘서 고맙고 안쓰럽고 그래.